과잉수면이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 5가지.
하루에 몇 시간이나 주무시나요? 수면 부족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사실은 이미 충분히 알고 계시겠지만 오히려 반대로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일종의 수면장애입니다.
오늘은 과잉 수면이 주는 나쁜 영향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로와 비만.
잠을 많이 자게 되는 이유는 역시 피곤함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과잉 수면을 하는 결과 역시 피곤함인데요.
주말 내내 잠을 자도 피로가 없어지지 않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잠을 오래 잘수록 체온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것은 극도의 피로와 무기력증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하루 동안에 소비해야 할 칼로리 소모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비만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울감.
수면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신체 활동량 역시 비례해 줄어들게 됩니다.
움직임이 부족해지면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엔도르핀 수치 역시 줄어들게 됩니다.
오랜 시간 잠들어 있다가 깨어나면 정신이 쉽게 돌아오지 않고 멍한 상태가 지속되는 이유가 그것이죠.
그러한 상태가 오래도록 지속되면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칩니다.
당뇨와 심장병.
당뇨와 심장질환, 과잉수면 사이의 연관성을 입증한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발표되고 있는데요.
뚜렷한 인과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이러한 질환을 가진 상당수의 사람들이 실제 잠을 지나치게 많이 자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두통.
하루 9시간 이상 자는 사람 중 상당수가 두통을 호소합니다.
이것은 긴 수면 시간이 잠자는 동안에 활성화되는 뇌의 신경 전달 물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머리가 욱신거리고 지끈거리는 편두통 형태로 많이 나타나는데요.
평소 머리가 지끈거리고 아프다면 혹시 과잉 수면은 아닌지 의심해보세요.
생활방식.
과도한 수면으로 두통이나 무기력증, 우울증 등이 나타나 전반적인 컨디션이 저조해진다면 하루 일과가 불규칙해지고 변덕스러워지는 패턴이 나타납니다.
개운한 아침을 시작하기 어려워지고 그로 인한 과식 같은 나쁜 식습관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나쁜 식습관은 과잉 수면을 불러오는 악순환에 빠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바쁜 생활로 과잉 수면보다는 잠이 부족하신 분들이 더 많겠지만 우리 몸에 활력을 주는 아주 중요한 활동인 만큼 건강생활백서와 함께 더 신경 써볼까요?